햇반이는 재활치료를 받으러 새로운 병원에 왔습니다. 기존에 다니던 병원은 거리가 너무 멀어서 옮기게 되었어요. 햇반이는 땅끝마을 주유소에서 풀어놓고 길렀던 어린 강아지였습니다. 어느 날 트럭에 놀라 도망치다가 차량에 치여 척추를 다치게 되었고 몇 주 동안 제대로 된 치료도 받지 못한 채 방치되고 말았어요. 정말 천만다행으로 몇몇 개인 활동가들이 모여 햇반이 구조를 결심하게 되었고 그 후로 5년 동안 돌보고 있습니다. 그간 대부모님들이 합심하여 치료와 재활을 해오고 있지만 최근 들어 경기가 안 좋아지며 앞으로의 비용들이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햇반이 재활은 사실 걷기 위한 재활은 아닙니다. 재활을 통해 걷는다면 그만큼 좋은 게 없겠지만 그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사실 햇반이의 재활을 꾸준히 이어오는 이유는 바로 유지입니다. 개들은 몸의 앞과 뒤의 밸런스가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뒷다리를 계속 움직여주고 자극을 주어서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므로 몸의 앞과 뒤의 밸런스를 어느 정도 맞춰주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뒷다리의 혈액순환을 해주기 위함입니다. 물론 이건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에 말하는 것이지만 정말 심한 경우에는 끝부터 괴사되기 시작해서 결국에는 절단을 해야 할 수도 있겠지요. 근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어요. 바로 햇반이가 스스로 일어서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조를 했을 당시에는 일어서기는커녕 앉는 것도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극에 대한 반응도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고 조금씩 일어서려고 다리를 뻗는 행동이 눈에 자주 띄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햇반이는 지금도 조금씩 아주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전혀 움직일 수 없었던 다리였지만 이제는 미세하게나마 근육을 쓰려는 노력이 보입니다. 재활을 통해 근육을 유지하고 뒷다리에 자극을 주는 것만으로도 햇반이의 삶의 질은 달라집니다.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그대로 살아간다면 근육은 점점 위축되고 관절은 굳어버리겠죠. 신경마저 완전히 죽어버리면 그때는 정말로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햇반이의 작은 몸짓 하나에도 의미를 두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돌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우리의 힘만으로는 어렵습니다.
햇반이가 꾸준하게 재활을 하려면 여러분의 응원과 도움이 절실합니다. 단순하게 위험한 상황에서 그 순간 벗어나게 하는 것만이 구조가 아닙니다. 한 생명이 온전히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가족을 찾아주는 과정이 모두 구조잖아요. 그러다 혹여나 장애 때문에 가족을 찾지 못하게 되는 아이들이 있다면 그 아이들이 어떻게든 평생을 행복하게 살아가게 해주는 것까지가 구조입니다. 햇반이가 남은 생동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부디 햇반이의 대부모님이 되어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햇반이는 작은 희망을 놓지 않기 위해 병원에서도 집에서도 최선을 다해 버티고 있습니다. 햇반이의 노력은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오늘도 고단했던 햇반이의 하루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응원해주세요.